구십 일 성경 통독을 도와드리는 가볍게 듣는 성경개론 열세 번째 역대기 역대상하입니다. 역대기 역시 사무엘서 열왕기와 마찬가지로 원래 한 권의 책이었으나 후대에 둘로 나누게 되었습니다. 역대기의 히브리어 제목은 날마다의 행적들로 연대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우리말 성경도 그러한 의도를 반영하여 대대로 이어 내려온 기록이라는 뜻을 가진 역대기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역대기는 왕들의 이야기를 다루지만 열왕기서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모든 왕을 다루는 것과 달리 역대기는 유다의 왕들, 즉 다윗의 계보를 중심으로 전개합니다. 아담의 족보로 시작해서 페르시아의 고레스 칙령이 선포된 주전 오백삼십팔 년까지의 시기를 다루며 고레스의 칙령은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삼 절에 나오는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전을 건축할 것을 명령한 것입니다. 역대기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역대기가 목표로 하는 일 차 대상자들이 누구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역대기가 쓰인 시기를 주전 사 세기로 보고 있으며 이는 구약에서 가장 늦게 쓰인 책에 속하고 히브리 정경의 요약이자 결론입니다. 그러므로 역대기를 읽어야 하는 일 차 독자들은 제국의 포로 생활 이후 세계로 흩어진 디아스포라 세대, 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전을 재건해야 하는 세대입니다. 이들은 나라를 잃은 지 오래되었기 때문에 포로기 이후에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는 자신들의 정체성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과연 자신들이 누구인지, 그들의 뿌리는 어디에서 왔는지, 이제 자신들은 무엇을 하며 어떤 희망과 목표를 가져야 하는지, 이에 대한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역대기가 기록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역대기의 내용을 구분해 보겠습니다. 역대상 일 장에서 구 장까지는 이스라엘의 족보가 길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루하게 이어지는 이 족보는 그들의 뿌리가 무엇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역대상 십 장부터 역대하 마지막 삼십육 장까지는 이제 그들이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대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대기가 중요하게 다루는 주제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다윗과 그의 왕조입니다. 다윗 왕조가 중요한 이유는 다윗의 집을 영원히 세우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이 약속은 나라가 없는 그들에게 언젠가 다윗보다 더 위대한 왕이 나타나 영원한 나라를 세우실 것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였습니다. 다윗 왕조의 족보는 최초의 사람 아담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 이는 다윗의 후손인 메시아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를 위한 분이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역대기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또 하나의 주제는 제사장입니다. 포로기 이후 유대 공동체의 가장 큰 숙제는 하나님과 그들의 관계 회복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전 중심의 예배 공동체를 형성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성전 예배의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레위 제사장이기 때문에 역대기는 제사장들의 역할과 족보에 초점을 맞춥니다. 역대기가 중요하게 다루는 세 번째 주제는 성전입니다. 포로기 이후 세대는 성전을 재건하는 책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역대기는 다음과 같이 극적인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이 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성전 재건이 중요한 이유는 이스라엘에게 성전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기억하며 함께 하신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전의 재건은 국가의 회복과 직결되는 문제였습니다. 역대기가 다윗과 솔로몬에게 큰 관심을 보이는 이유도 그들이 성전을 건축하는 데 큰 공을 세웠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을 준비하였고 솔로몬은 성전을 완성하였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것은 역대기의 핵심 구절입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하나님은 믿는 자들이 회개하면 죄를 사하시고 그 땅을 고쳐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역대기를 묵상하실 때 개인과 가정과 국가의 회복을 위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길 기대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자신과 자녀들의 미래와 이 땅의 안녕을 위해 회개하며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해야 할 때입니다.